소띠의 사람들은 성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성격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책임감이 강하고 끈기 있게 목표를 추구하며 신중하고 침착한 면도 가지고 있어요. 또한 일에 대한 열정이 크고 성실하게 임하는 스타일이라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는 편입니다. 다만 가끔 완고하거나 고집이 센 면이 있어 유연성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다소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사주학 관점에서 각 띠별로 화장실에 두면 금전운을 막아버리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소띠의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화장실에서 반드시 치워야 할 물건을 사주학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띠는 화장실에서 빨간색 물건을 치우면 막힌 금전운이 뚫립니다. 소띠는 보통 오행 중 토와 관련이 깊습니다. 사주에서는 토의 성질을 안정과 지지, 신뢰와 책임의 에너지로 봅니다. 따라서 소띠 사람들은 사주적으로도 금전적으로 안정적이고 차분하게 쌓아가는 성향이 강한 편입니다. 이런 토의 성질은 오행의 상생, 상극 관계에서 특정 기운과 잘 맞을 때 더욱 강화되지만 상충하는 기운과 맞닿을 때는 운세가 막히거나 약해질 수 있습니다. 화장실은 사주적으로 수 기운이 지배적인 공간입니다. 수는 흘러가고 유동적인 기운을 상징하며 주로 재물의 흐름, 감정의 변화를 담당하는 기운으로 여겨집니다. 수 기운의 특성상 물과 관련된 금전의 운세가 화장실과 연결되는 것으로 봅니다. 따라서 화장실의 배치와 색상이 잘못 조화될 경우 금전운이 막히거나 불안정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빨간색은 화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는 열정과 활력, 추진력과 같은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화의 기운은 토와 상생하지만 수 기운과는 상극 관계에 있습니다. 화와 수는 서로 소멸시키는 성질이 있어 물의 에너지를 지배하는 화장실에 불의 기운을 두는 것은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화장실의 수 기운은 원래 금전의 흐름을 상징하는데 여기에 화의 기운이 들어오면 물의 성질을 약화시키고 그 흐름을 막거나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 보면 수는 금전의 흐름과 연관되기 때문에 금전운이 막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빨간색 물건을 화장실에서 치우면 화의 기운이 약해지고 다시 수의 기운이 안정되며 금전운의 흐름이 원활하게 돌아오는 것으로 봅니다. 이 과정에서 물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회복되면서 금전운이 재정비되는 효과가 생깁니다. 또한 토의 성향을 가진 소띠는 원래 안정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충돌이 사라지면 금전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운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띠는 화장실에서 귀금속을 치우면 막힌 금전운이 뚫립니다. 화장실은 사주학에서 물의 기운, 즉 수기운이 가장 강한 공간으로 여겨집니다. 물의 기운은 재물의 유동성과 금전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화장실에서 수기운이 잘 유지되면 금전운의 순환이 원활해지고 안정적인 흐름을 보장할 수 있지만 반대로 수의 흐름이 방해를 받으면 금전운이 막히거나 흐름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귀금속은 금의 기운을 강하게 지니고 있어 재물과 금전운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사주에서 금의 기운은 물의 기운을 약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금과 수의 관계는 상생이 아닌 상극 관계에 가깝습니다. 금이 수의 흐름을 제한하거나 제어하기 때문에 화장실이라는 수 기운이 강한 공간에 금 기운이 들어오면 수의 순환이 방해받고 결과적으로 금전운의 흐름도 막힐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금 기운을 가진 귀금속이 수의 기운을 지나치게 흡수하거나 제어하려는 힘을 발휘하게 되면서 재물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방해받아 금전운이 막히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물이 자연스럽게 흘러가야 하는데 금속 장벽에 의해 물의 흐름이 멈추거나 막히는 상황과 유사합니다. 귀금속을 화장실에서 치우면 수의 기운이 다시 원활하게 흐르게 되고 금이 주었던 제한이 사라지면서 금전운이 다시 열리게 됩니다. 수 기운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회복됨으로써 금전운이 정상적인 순환 상태로 돌아오는 것이죠. 또한 소띠의 토, 기운과 금은 기본적으로 상생 관계이므로 귀금속을 소띠에게 적절한 장소, 예를 들면 거실, 방의 북서쪽 위치에 두면 금전운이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화장실에서 귀금속을 치우고 더 적합한 장소에 배치하는 것이 금전운 회복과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소띠는 화장실에서 날카로운 물건을 치우면 막힌 금전운이 뚫립니다. 화장실은 오행의 수 기운을 강하게 지니는 공간으로 금전의 흐름과 유동성을 관장하는 장소로 간주됩니다. 수의 기운이 화장실에서 원활하게 흐를 때 금전운도 순조롭게 흐르게 되지만 이 수 기운이 방해받으면 금전운이 차단되거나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화장실은 수의 에너지가 잘 유지되어야 금전의 흐름이 원활하다고 보며 수 기운을 방해할 수 있는 요소는 금전운을 막히게 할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물건은 주로 칼이나 가위와 같이 금속 성질을 가지며 강한 금 기운을 나타냅니다. 금 기운은 수 기운을 제어하고 차단하는 특성을 가지는데 날카로운 물건처럼 강하고 예리한 금의 기운이 수의 기운이 지배적인 화장실에 들어오면 수의 흐름을 방해하거나 억제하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날카로운 금 기운은 화장실의 수 기운과 극한 상극 관계에 놓이기 때문에 금전의 유동적 흐름이 크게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물이 강하게 흐르려 할 때 날카로운 금속 물체가 그 흐름을 절단하고 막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날카로운 물건은 에너지를 분리하고 차단하는 기운을 발산하기 때문에 화장실에 두었을 때 금전운이 방해받고 재물의 순환이 막히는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물건을 화장실에서 치우면 금 기운이 사라지면서 수의 기운이 원래대로 흘러가고 금전의 흐름이 다시 원활하게 회복됩니다. 이는 금의 기운이 수를 차단하거나 제어하던 힘이 사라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수의 기운이 화장실에서 흐름을 되찾아 금전운이 재정비되는 것입니다. 또한 소띠는 토의 성향을 가지고 있어 안정적인 환경을 선호하기 때문에 강한 금 기운이 차단된 환경에서는 금전운이 원활하게 순환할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물건을 화장실에서 치우고 더 적합한 공간에 배치하는 것이 금전운뿐만 아니라 소띠의 전반적인 운세에도 도움이 됩니다. 소띠가 화장실에 두면 금전운이 최대로 상승하는 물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작은 유리물병입니다. 유리물병은 화장실의 수 기운과 매우 잘 어울리며 수의 기운을 직접적으로 보완하고 흐름을 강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유리물병에 물을 채워 화장실에 두면 수 기운이 더욱 증폭되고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사주학적으로 수 기운이 원활하게 유지될 때 금전운의 흐름도 함께 강화되므로 물병을 통해 금전운을 끌어당기고 안정적인 재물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물병에 담긴 물의 기운이 소띠의 토 기운과 잘 조화되면서 금전운이 더욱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두 번째는 작은 화분이나 식물입니다. 식물은 사주에서 생명과 성장의 기운을 상징하는 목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소띠의 토 기운은 목 기운과 상생 관계에 있기 때문에 화장실에 작은 화분을 두면 토 기운을 보완해 주어 금전운을 높이는 데 유리합니다. 또한 물이 자주 필요한 식물을 화장실에 두면 식물이 수 기운을 흡수하면서 물의 순환이 원활해지고 금전운이 정체되지 않게 도와줍니다. 화장실과 잘 어울리는 식물로는 스투키, 대나무, 행운목 같은 식물이 있으며 이들은 관리가 쉽고 물의 기운을 잘 유지해주기 때문에 금전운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호안석입니다. 호안석은 호랑이 눈이라는 뜻으로 검은색과 황금색 줄무늬가 어우러져 있는 독특한 광물을 가리킵니다. 주로 재물과 보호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금전운을 상승시키고 재물의 안정성을 높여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호안석은 오행에서 토와 금의 성질을 모두 지니고 있어 소띠의 토 기운과 매우 잘 맞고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좋은 효과를 발휘합니다. 호안석은 강한 토와 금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화장실의 수 기운과 균형을 맞춰주고 금전운을 끌어오는 데 효과적입니다. 사주학에서 수 기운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하며 호안석은 이 흐름을 안정시켜서 소띠의 금전운이 안정적이면서도 꾸준히 상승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호안석의 금 기운이 재물의 축적과 보호를 상징하므로 금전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특히 유리합니다. 호안석을 팔찌 형태로 착용하면 소띠의 토 기운을 지속적으로 보완하며 금전운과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은 물건을 특정 공간에 두는 것보다 더 큰 효과를 줄 수 있어 금전운을 높이고자 할 때 호안석 팔찌를 착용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